투자는 건강하게, 맘 편하게, 오래. 안녕하세요. 케빈인베스트먼트 허종욱입니다. 오늘 촬영일자 2월 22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오전 강의 하나, 오후 강의 하나 이렇게 있었는데요. 강의 잘 마치고 와서 6시쯤 저녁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제였죠? 2월 21일 금요일에 실리콘투가 유상증자 결정 공시를 냈습니다. 실리콘투는 많은 분들 아마 그래도 기분 좋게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작년에 화장품 섹터에서 굉장히 많이 올랐던 주식이고, 저도 그렇게 긴 기간을 보유하지는 않았고, 그리고 그렇게 많은 금액을 투자하지 않기도 했지만 그래도 상당 부분 실리콘투를 통해서 나름 재밌고 즐거웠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랬던 실리콘투가 어제 유상증자 결정 공시를 냈는데요. 이 유상증자가 어떤 주식을 발행하느냐가 조금 특이하기도 하고요. 하필이면 이 시점에 어떤 특정한 목적으로 유상증자를 특이한 구조를 통해서 받는다는 걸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화면으로 한번 가보시고요. 지금 보시면 신주의 종류와 수가 보통 주식이 아니에요. 이게 지금 보시면 기타 주식으로 한 440만 주 정도가 나와 있습니다. 증자 전에 발행 주식 총수는 보통 주식만 6,100만 주 정도가 있었고요. 회사가 기존에 발행해놨던 기타 주식은 없는 걸로 나와가 있죠. 지금 이번 한 1,440억 정도 규모의 유상증자를 받습니다. 그렇게 결코 작지는 않아요. 코스닥 기업치고 그렇게 작은 금액은 아닙니다. 근데 1,400억이 어디에 쓰이느냐 보니까 940억 정도는 운영자금에 쓰인다고 나와 있고요. 500억 정도가 채무상환 자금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다른 영상들도 언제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 계속 보시는 분들은 제가 똑같은 프레임워크에서 분석한다는 걸 아실 거예요. 이 자금 조달의 목적에 채무상환 자금이 들어와 있다는 게 약간 불편하긴 합니다. 기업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가 보유한 부채를 갚지 못해서 어떻게 보면 주주한테 손을 벌린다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그렇게 긍정적으로 볼 수는 없겠다 하는 생각이 들면서도, 그래? 반대로 이 운영자금에 940억이 쓰인다고 하는데 이거는 어떤 성장성을 또 보여줄 수 있을까? 실리콘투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또 한편으로 기대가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증자 방식은 제3자 배정 보시고요. 보통 이런 식의 기타 주식은 공모로 발행되거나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저도 9년 정도 투자하면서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고요. 어떤 주식이냐라고 보면 여기 좀 특이하게 되어 있죠. 상환전환 우선 주식 이렇게 되어 있어요. RCPS라고 되어 있죠. 영어로는 이제 Redeemable Convertible Preferred Stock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일반적인 보통주랑 상당히 많이 다른 부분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타 주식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공시를 따라가시는 분들도 재무 쪽을 공부하시지 않은 분들은 이게 RCPS가 뭐야 하면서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확실하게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상환전환 우선주, 혹은 반대로 전환 상환 우선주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이건 세 가지 요소가 합쳐져 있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단 우선주입니다. 여러분들 보통주하고 우선주를 일반적으로 비교를 해드리면 보통주는 회사에 대한 의결권이 있어요. 근데 우선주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는 의결권이 없죠. 대신 보통주보다 자녀 재산에 대한 청구권이 먼저 있다든지 배당을 조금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든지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 전환상환 우선주의 채권자는요. 제가 채권자라고 표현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은 나 보통주를 투자 안 할 거야. 그래서 주주로서의 풀 책임은 내가 안 진 상태로 들어올 거야. 선언을 하는 게 우선주의 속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여기에 상환권이 붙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일반적인 주식은 발행하고 나서 내가 만약에 이 기업이 안 좋아졌어요. 마음에 안 들어요, 이제. 그렇다고 해서 회사한테 상환해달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주식이기 때문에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상환권이라고 하는 옵션, 풋옵션이에요, 사실은. 이 상환권이 붙어 있으면 회사가 안 좋아졌을 때 나 그냥 상환권 행사에서 나 더 이상 주주로 함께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상환해줘. 이렇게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상환권이라고 이해하십시오. 근데 여기다가 전환권도 붙어 있습니다. 전환권은 뭐냐면 우리 전환사채에서는 사채 원금을 보통주로 바꿔주는 전환권을 말씀드렸었는데 RCPS 같은 경우는 우선주를 보통주로 바꿔주는 게 이 우선주에 대한 전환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상환권이랑 다르게 회사가 되게 좋아진단 말이에요. 뭐 주가도 올라가고 기업 가치도 성장하고 이럴 때 회사가 좋아졌을 때는 그래 나 이거 조금 차익을 내고 나가고 싶어 라고 하면 이 우선주를 보통주로 전환해서 exit하는 그런 플랜을 주어지는 게 전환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일반론적인 얘기고요. 이게 앞으로 실리콘투의 규모가 그렇게 작지 않기 때문에요. 실리콘투의 재무제표에 어떻게 반영이 될 건가 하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로요. 뭐 굳이 회계적인 이유는 묻지 마시고요. 이 우선주에다가 상환권이 붙어서 상환 우선주에 대해서 회계 처리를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상환권이 누구한테 있느냐에 따라서 회계 처리가 조금 달라지긴 합니다. 어쨌든 우선주잖아요. 그래서 그냥 생각하면 자본으로 들어간다고 보실 수도 있어요. 근데 보시면 상환권이 들어가 있을 때 때로는 내가 돈을 투자받은 회사가 상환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상환에 콜옵션이 달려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내가 이 금액을 상환할지 말지를 채권자 혹은 투자자가 아니고 회사가 선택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자본으로 처리를 하고요. 만약에 이 상환권이 뭐 풋옵션이다 라고 하면 투자자가 상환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럼 회사 입장에서는 이 상환권을 언제 행사할 수 있을지에 대한 controllability가 자기한테 없잖아요. 그래서 이 경우는 주식임에도 불구하고 이걸 부채로 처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재무제표 보시다 보면 종종 전환상환 우선주 부채라는 항목이 부채 그 내역의 계정 과목으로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바로 우선주임에도 불구하고 상환권이 투자자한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다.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전환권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 시가 하락에 따른 refixing이 있느냐 없느냐가 되게 중요하다 그랬어요. 한 주당 얼마에 전환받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그 전환권이 정해져 있는 경우가 있고요. 근데 정해진 다음에 뭐 시가가 하락했을 때 채권자를 조금 채권자의 이익을 보존해주기 위해서 전환가액이 시가 하락에 따라서 떨어지는, 그렇게 돼서 재조정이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그랬어요. 전환권의 refixing이 되게 되면요. 이 전환권에 대한 회계 처리도 파생상품 부채로 처리를 하게 되고요. 만약에 refixing이 없다. 그러면 이제 자본잉여금 일부로 금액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재무 분석의 관점에서 꼭 가져가셔야 되는 건 전환상환 우선주, 우선주라고 해서 그 금액이 전부가 그냥 되게 단순하게 자본으로 탄다고 이해하시는 게 아니고 조금 찢어져서 들어간다. 근데 찢어졌을 때도 각각의 조건에 따라서 자본으로 탈 수도 있고 부채로 탈 수도 있다. 조금 헷갈린다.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상환에 관한 사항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공시 밑으로 조금 내려가 보시면요. 내부 수익률 연복리 1%를 적용한 금액으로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상환권이 행사가 됐을 때는 연 이자율 1%를 보장해주겠다는 얘기고요. 그럼 지금 당장 상환이 되는 거냐? 그런 건 아닙니다. 상환 기간이 2028년도 3월 20일부터이기 때문에 지금으로부터 적어도 3년 뒤부터 상환권이 행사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RCPS에 투자한 투자자들은 우리 같은 투자자들과 함께 최소 3년 정도는 기다리고 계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전환과 관련된 사항 한번 보시겠습니다. 항상 제일 중요한 거죠. 요 전환가액 32,695원 확인하십시오. 어제 지금 공시가 제가 알기로 저녁에 6시쯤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어제 장마감 같은 경우에는 한 33,000 얼마 정도에 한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조금 올라졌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중국의 한한령 해제 이런 기대감인 것 같은데 어쨌든 어제 종가보다는 전환가액이 살짝 낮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정도 확인하시고요. 근데 그렇게 주주가치가 크게 희석되는 그런 정도는 아닐 겁니다. 전환에 따라서 발행하게 되는 주식은 440만 주 정도라서요. 전체 주식 대비해서 6.7% 정도 주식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럼 지분 가치는 이게 전부 다 전환이 되게 되는 경우에는 지분 가치는 한 5에서 6% 정도 아주 약하게 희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환 청구 기간은 비교적 빠르게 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1년 정도 뒤에 2026년도 3월부터 전환권이 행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는 제가 굳이 캡처를 안 해두긴 했는데요. 일반적인 전환사채나 RCPS랑은 다르게 시가 하락에 따른 refixing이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RCPS 같은 경우에는 파생상품 부채가 타지는 않을 겁니다. 여기가 이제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도대체 어디다가 쓸 거냐 하니까 운영자금으로 배정된 940억 같은 경우는 2025년도에 한 번에 다 쓰겠답니다. 이제 글로벌 물류 네트워크 확장, 해외 시장 점유율 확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실리콘투가 이제 역직구 플랫폼으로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작년에 특히 미국 쪽으로 수출이 굉장히 많이 됐었던 회사다 보니까 주가도 많이 올랐었는데 신시장 확대도 하고 미국 쪽으로 진출을 조금 더 본격적으로 하면서 미국 내에 아마 콜드 체인 혹은 네트워크를 직접 확장하려는 것 같습니다. 그런 쪽으로 쓰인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채무 상환 자금으로 500억 배정되게 조금 신경이 쓰이죠. 그래서 이자율로 치면 평균적으로 한 4% 정도 되는 그런 500억에 해당하는 자금을 상환하기 위해서 주주한테, 잠재적 주주한테 투자 받는다고 하고 그 잠재적 주주가 결국에는 전환권을 행사하면 지분 가치가 희석되는 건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우려해 보실 수도 있지 않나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살짝 분석을 해봤습니다. 저희가 지금 재무제표상에서 찾을 수 있는 건 작년 3분기까지의 숫자를 찾을 수가 있죠. 회사가 과연 돈이 없나 해서 찾아봤더니 작년 3분기 기준으로 현금이 한 600억 정도 있었고요. 매출 채권도 곧 있으면 회수될 돈이니까 역시 반올림하면 한 600억 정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 개 합하면 한 1200억 정도의 캐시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밑에 보시면 단기 차입금이 1400억입니다.
그래서 작년 한 해 동안 보시면 이제 9개월 숫자 기준으로 보시면 원래 23년도 연말에 차입금이 600억이 채 안 되던 회사가 1,400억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차입금이 분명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가지고 있는 캐시는 그렇게 녹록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회사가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유동성 차원에서 관리할 필요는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일단 돈이 부족한 거는 맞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렇다고 무조건 회사가 나쁜 회사냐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 게 굉장히 급격하고 빠르게 성장을 했던 회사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그 성장세에 맞추기 위해서 내가 이익이 당장 엄청 폭발적으로 내가 원하는 성장하는 만큼으로 들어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차입금을 끌어다 쓰는 것 자체는 뭐 나쁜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 가지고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단기적으로 부담이 됐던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RCPS가 발행되는 것 같고요. 그럼 그렇게 조달한 금액, 사실 작년에 보시면 이익잉여금이 안 는 것도 아니에요. 700억에서 1600억으로 거의 900억 가까이 늘었는데 그러면 직접 순이익으로 벌어들인 돈도 900억, 단기 차입금으로 조달한 돈도 한 900억 정도 되는 상황에서 이게 구체적으로 어디 쓰였습니까? 라고 하면 상당 부분이 유형자산에 투자가 됐습니다. 500억이었던 게 1200억으로 늘어나면서 아마 뭐 물류센터라든지 창고라든지 그런 관련된 설비들이 추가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어찌됐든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려다 보니까 유형자산도 늘고 아마 재무제표 가보시면 다른 자산들도 두루두루 늘었을 거예요. 재고자산이 특히 또 많이 늘었다고요. 그거를 지탱하기 위해서 차입금을 땡겼고 단기적으로는 약간의 유동성 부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RCPS 발행을 결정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해석을 해봅니다. 이번 RCPS에 투자하는 회사는 이제 글렌우드 크레딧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뭐 크레딧 펀드 이해해 주시면 되는데, 제가 살짝 찾아보니까 뭐 글렌우드 PE 혹은 글렌우드 크레딧 펀드가 뭐 그동안 뭐 굉장히 유의미하고 특이한 투자를 했었던 그런 사례들은 잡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뭐 아주 말씀드리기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제가 한번 천천히 스터디 해보다가 걸리는 게 잡히는 게 있으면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 마지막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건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주가가 이 이벤트로 인해서 오를 거냐예요. 근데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정말 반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의 매크로적인 이슈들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확실치가 않은데 어쨌든 이 이슈만을 두고 생각을 해보면 채무 상환 자금으로 500억이 쓰인다고 하는 거는 일부 악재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분 가치가 희석되기 때문에. 근데 또 반대로 900억이 넘는 금액이 회사의 추가적인 성장성을 위해서 쓰인다고 하고 하필이면 이 공시가 뜬 지점이 뭐 중국 쪽, 뭐 한한령 해제, 그리고 뭐 뷰티 이런 쪽 재료들이 혹은 테마들이 얽혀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월요일날 주가가 상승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더군다나 최근에 주가가 조금 조정받았었던 거를 생각을 해보면 뭐 그래 한번 주가가 더 퀀텀 점프를 해볼 재료가 나올 때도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동시에 해봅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바로 뭔가 내가 매수나 매도 같은 대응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 그때 당시 수급을 보면서 조금 기민하게 움직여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코멘트 남겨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드리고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